궁성은 거기서 쳐도 되겠다. 맞네.
한번 한번 그냥 뭐 밀고 나가던가 형님.
그럴까?
밖, 밖으로 나가자.
가자자. 하트로 하트로 하트로.
우르르 만나는 것보다 그냥 밖에 밀고 나가는 게 낫지.
뭐야 이거?
그렇죠. 쌓이기 전에 쌓이기 전에.
뭐야 뭐야 뭔 뭔 깡이야 이거.
어, 뭐야 뭐야 아프다. 어우.
뭐야 너네.
많다.
안 많아 안 많아 안 많아. 우리 우리 더 많아. 삼 번은 정령.
어 뭐야 영절에 살성 나왔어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야, 이 번 이거 뭐야?
<laughs> 영절에 살성 발견했어.
일 번, 일, 일 번 정령 대역.
일 번 일 번.
대역 정령.
침묵. 오케이.
대역 끝났어? 오케이.
포획으로 끌었어.
우리 쭉 들어가자. 쭉 들어가자. 일, 일 번 보면서.
그래 그래. 아 맨날 맞고만 있을 수 없어. 일로와.
다시 일 번 쭉 보자, 쭉 보자.
개웃기네. 영절 굴렸더니 갑자기 살성 나왔어.
야, 밀게요, 밀게요, 이거 밀게요.
어.
오케이.
땡, 그 땡길 수 있어?
기세다 기세다.
아니요?
일 번 땡길 수 있어?
아, 때리고 있는데 그냥 기절시킬 건데. 기절.
오케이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다시 들어가자, 다시 들어가자.
오케이.
들어가요? 뒤에 있네.
아, 개웃기네.
아, 밀 수 있는데 나 이거 박 이중에 차가.
<laughs> 살성 찾았네.